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요즘 아이폰13 이슈죠. 많이들 구매를 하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아이폰13 프로, 그 다음에 아이폰 13은 리뷰용으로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이번에 아이폰 13을 구매를 할 때 추이를 보니까 예전에는 스마트폰을 살 때 통신사에서 할인을 받아서 많이 샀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자급제도 엄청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지 확인을 해봤더니 바로 알뜰폰 때문이었습니다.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2년 약정에 요금제가 좀 비싸죠. 처음에 핸드폰을 살 때 좀 할인을 받기는 하지만 실제로 2년 동안 사용 요금이 굉장히 비싼데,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자급제를 산 다음에, 물론 자급제도 처음에 사전 예약에서 하면 또 할인도 돼요. 그리고 알뜰폰을 가입을 하면 요금제가 굉장히 싸지고 특히 약정이 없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자급제 판매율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뜰폰의 장점, 그리고 특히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희소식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뜰폰 장점을 좀 정리해 보죠. 첫 번째로 약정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자, 우선 통신사에서 이런 아이폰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2년의 약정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2년 동안은 내가 바꾸고 싶어도 못 바꿔요. 왜? 해지를 하면은 위약금이 엄청 셉니다. 하지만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약정이 없어요. 그냥 내가 한 달을 사용하든 1년을 사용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내가 사용하고 싶은 만큼 사용을 하고 해지를 해도 돼요. 왜? 이 핸드폰은 제 거잖아요. 제가 돈 주고 산 자급제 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정이 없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사용 요금의 유리함입니다. 먼저 3사 통신사에서 약정을 걸고 사게 되면 요금제가 너무 비싸요. 무제한 요금제 아무리 싸도 한 5만원 정도가 되고, 거기에 흔히 할인이 된다고는 하는데 보통 이제 기기값 할인 받으려고 통신사에서 사잖아요. 아니면 자급제를 사죠. 기기값을 할인을 많이 받으면 선택 약정이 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5만원 가까이 내야 되고, 가족 할인이나 이런 게 있긴 하지만 그렇게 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5만원씩 2년 동안 약정이 묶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약정이 없으면서도 가격이 싸요. 그러니까 실제 요금제가 예를 들어서 무제한 요금이다 그러면은 3만원대 정도가 무난하거든요. 그러면은 벌써 2만원 차이가 나고 1년이면은 한 2, 30만원 차이, 2년이면은 한 4, 50만원 차이가 분명히 난다는 거죠. 그 가격이면은 사실은 통신사 할인 가격보다 훨씬 커지는 거죠. 근데 이거는 무난한 3만원 요금제 일대예요. 실제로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더 싼 요금제도 많습니다. 게다가 무제한이에요. 제가 몇 개 찾아봤더니 한 만원대 요금제도 무제한 요금제가 있습니다. 그럼 만원대 요금제, 장난 아니죠. 진짜 싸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3사 통신사랑 알뜰폰이랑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요금제 차이가 크다는 거죠. 이게 두 번째 장점이고요. 세 번째는 가입이 편해요. 보통 통신사에서 이 폰을 사게 되면 가입하려면 되게 복잡해요. 전화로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혹은 진짜 대리점 가서 개통을 해야 되는데, 알뜰폰은 그냥 자가 셀프 가입이 보통 가능하게 해놨어요. 제 생각에 아마 인건비를 줄이려고 해놓은 것 같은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저희가 되게 편해지는 거죠. 뭐 통화 안 해도 되고 인터넷이나 아니면 톡으로도 가입이 가능한 곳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입이 굉장히 편하다는 게 세 번째 장점이에요. 사실 이런 장점 때문에 저는 한 2년 전부터 알뜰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KT를 사용을 했는데 요금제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알뜰폰이 너무나 유리해요. 그러면 이렇게 장점만 있을까요? 아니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까 그 셀프 가입 이야기 할 때 상담원이랑 통화를 하거나 직접 가지 않고 그냥 인터넷으로 가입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AS 센터가 통화가 잘 안 되는 단점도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거는 아닌데 몇몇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고객센터 연락이 잘 안 되기는 해요. 근데 제가 그런 경우에 해결 방법을 찾아봤더니 그냥 다 톡으로 아니면은 뭐 온라인으로 이런 AS 해결이 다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이런 컴퓨터를 못 하시는 뭐 이런 실버 분들에게는 좀 불편할 수는 있지만 일반적인 유저들에게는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저도 지금 2년간 쓰고 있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쓰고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 단점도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 아이폰 13을 구매하신 분들에게 해당이 될 것 같아요. 바로 통신사 보험이 일반 알뜰폰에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라고 애플 자체에서 가입을 할 수 있는 건 있는데 되게 비싸죠. 그래서 보통은 통신사에서 가입을 하는데 이게 3사 통신사만 보통은 지원을 해요. 한 달에 뭐 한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내면은 통신사 보험이 가입이 되는데 알뜰폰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또 단점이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유알모에서는 이런 아이폰13 쓰는 분들이 통신사 보험을 가입을 할 수 있게 요금제를 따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사실 이런 고가의 폰 한번 떨어뜨리거나 뭐 분실하면은 진짜 뭐 최소 몇십만 원부터 뭐 분실하면 뭐 150만 원 그냥 날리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유알모의 자급제 전용 요금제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이폰13 쓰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보죠. 자, 이렇게 유알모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벤트로 요금제가 출시가 되었어요. 그냥 장점들이 있습니다. 뭐 약정도 없고 저처럼 자급제 사용하는 분들은 사실 알뜰폰을 사용해야 돼요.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벤트로 나온 요금제는 여기 보시면은 분실 파손 보험을 알뜰폰에서 지원을 하는 거죠. 자세한 내용을 보면은 자급제 폰케어 프리덤, 자급제 폰케어 7기가 플러스 이 두 가지 요금을 하게 되면 아이폰 파손보험 30을 24개월 지원을 해주고 파손비의 자기부담금을 payback으로 준다는 거예요. 요금제를 정확하게 보면은 자급제 폰케어 프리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33,990원을 내면서 데이터는 11기가 그리고 하루에 2기가, 이거는 그냥 거의 무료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손보험 30을 24개월 동안 지원을 해줘요. 그리고 여기 자기부담금을 또 payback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기부담금도 없고 뭐 요것도 요금 할인으로 좀 해주고 이거 너무 좋죠. 만약에 나는 이렇게 11기가까지 필요 없다 라고 하면 그 밑에 자급제 폰케어 7기가도 있습니다. 월 16,700원이에요. 데이터는 무제한인데 7기가까지는 나오고 그 다음에 1MB인데 1MB는 사실 좀 느리긴 해요. 카톡이나 이런 건 뭐 충분히 사용은 가능하죠. 파손보험 지원해주면서 payback 또 해줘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요금 중에 하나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외에 요금제들도 있습니다. 얘는 이제 추천 요금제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요금제들이에요. 제가 좀 보면은 여기도 이제 보험 가입 가능한 게 있네요. 33,990원인데 데이터 무제한 7기가. 근데 아깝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요거보다는. 그리고 만약에 이거 가입하겠다 그러면 여기 아이폰 파손보험 30을 얘는 6개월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잘 체크해서 가입하시면 되겠죠. 뭐 그 외에 보험을 하지 않더라도 무제한인데 27,500원짜리, 그 다음에 얘는 6기가인데 뭐 15,000원짜리. 그러니까 알뜰폰의 장점인 싼 요금제를 지원하는 요금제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셀프 개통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누르면 심칩이 없죠. 아니요 누르면은 유심칩 구매하기가 있어요. 4,400원이네. 이것도 할인하네. 여튼 이렇게 해서 뭐 GS에서 가서 사도 되고 뭐 택배를 받아도 됩니다. 이렇게 샀다 치고 이렇게 가서 유심 모델 번호, 그리고 여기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요금제, 아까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죠. 자급제폰 케어 프리덤을 선택을 하고 제일 밑에 내려가면 여기 신청서 작성하기가 있는데 이제 누르면 개인정보 넣고 작성하면은 끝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이폰13, 그러니까 고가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 중에서 2년의 노예가 싫다. 요즘에 2년까지 근데 사실 쓰기가 좀 그래요. 여튼 그래서 나는 자급제를 좀 사용을 하고 싶은데 아, 요금제가 너무 비싸서 그러면 알뜰폰 가시면 되고요. 아, 근데 이게 보험도 들고 싶어, 통신사 보험이 좀 싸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유알모에서 나온 요 아이폰 전용 요금제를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금제도 뭐 3만원대도 있고 좀 속도는 느리지만 만원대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런 이벤트 요금제가 많을수록 소비자는 유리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다른 알뜰폰 쓰고 있는데 심각하게 지금 옮길까 고민 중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자, 다음에 뵐게요. 안녕!